안녕하십니까? 기쁨병원 갑상선센터장 곽정학입니다. 갑상선 결절의 진단을 위한 일반적인 검사는 초음파 검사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갑상선 결절은 대개 증상이 뚜렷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증상의 갑상선 결절은 건강검진 시 시행하는 초음파 검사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는 갑상선 결절의 크기, 위치, 모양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결절이 갑상선 암이라면 암 주위의 침범 여부 및 림프절 전이 소견도 확인 가능하며, 갑상선 암으로 수술받은 환자분들의 재발 여부에 관련된 소견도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갑상선 초음파 결과 갑상선 결절이 보인다면 해당 결절이 양성인지 악성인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시행하는 검사가 바로 세침흡인검사 그리고 총조직검사가 있습니다. 세침흡인검사란 가는 바늘로 갑상선 결절의 세포를 뽑아 진단하는 검사 방법입니다. 목에 있는 결절을 직접 가는 바늘로 찔러 검사를 시행하기 때문에 드물게 출혈이 발생할 수 있지만 합병증의 위험은 낮습니다. 세침흡인검사 후에는 시술 부위가 붓거나 경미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안정을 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결절을 검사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총조직검사가 있습니다. 총조직검사는 세침흡인검사보다 굵은 바늘을 이용을 해서 결절의 조직을 채취하는 방법입니다. 세포를 얻는 세침흡인검사에 비해 총조직검사는 세포보다 더 많은 단위의 조직을 얻기 때문에 결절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세침흡인검사에 비해서 더 침습적이기 때문에 출혈, 주변 조직의 손상의 위험을 고려하여서 시술에 숙련된 의사에 의해서 꼭 필요한 결절에만 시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